자, 시작.
다, 도, 드, 니, 니, 나,
학교 친구들이랑 상상 놀이터
차, 다, 도, 니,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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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로,
갔어요. 다음은
지, 나, 니, 도, 도, 다, 차,
나는 쿵쿵 따 드럼을
미, 자, 자, 로,
쳤어요. 다음은 놀이터가
도, 니, 다, 다, 부, 치, 치, 부, 치, 치, 나, 사, 루,
푹신 푹신 했어요. 다음은 친구들이랑
치, 루, 니, 니, 네, 나, 나, 차, 자, 네, 브, 차, 치, 니, 니, 도, 치, 나, 다,
찰칵 예쁜 사진도 찍었다. 다음은
루, 브, 니, 니, 저, 비, 니, 나, 저, 치, 나, 체, 비, 니, 나, 치, 나, 자, 다, 다, 나, 치, 나, 다, 도, 나, 사, 루,
이게 뭐야? 수, 민, 이랑 윤수랑 정민이랑 즐겁게, 다시 한번 즐겁게 놀았어요. 다음은 1월 수목원에서
니, 마, 마, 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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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수, 니, 나, 나, 도, 디, 니, 사, 나, 나, 다, 다,
수민이랑 토끼 의자에 앉았다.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시작.
다, 도, 도, 드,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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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차, 다, 도, 니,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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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로,
학교 친구들이랑 상상 놀이터 갔어요. 다음은
지, 나, 니, 도, 도, 다, 차,
나는 쿵쿵 따 드럼을
미, 자, 자, 로,
쳤어요. 다음은 놀이터가
도, 니, 다, 다, 부, 치, 치, 부, 치, 치, 나, 사, 루,
푹신 푹신 했어요. 다음은 친구들이랑
치, 루, 니, 네, 나, 나, 차, 자, 네, 브, 차, 치, 니, 니,
찰칵 예쁜 사진도 도 찍었다.
치, 나, 다,
다음은 수,
루, 브, 니, 니,
이게 뭐야? 수, 민, 이랑, 윤수랑, 정민이랑
비, 니, 나, 주, 나, 제, 비, 니, 나, 치, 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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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치, 나, 다, 루, 나, 샤, 루,
즐겁게, 다시 한번 즐겁게 놀았어요. 다음은 1월 수목원에서
니, 마, 주, 마, 나, 나, 샤, 주, 마, 니, 나, 나, 도, 디, 니, 사, 나, 나, 다, 다,
수민이랑 토끼 의자에 앉았다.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시작.
다, 도, 도, 지, 무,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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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차, 다, 도, 니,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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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루,
학교 친구들이랑 상상 놀이터 갔어요. 다음은
지, 나, 니, 도, 도, 다,
나는 쿵쿵 따 드럼을
차, 데, 미, 자, 자, 루,
쳤어요. 다음은 놀이터가
도, 니, 다, 다, 부, 치, 치, 부, 치, 치, 나, 사, 루,
푹신 푹신 했어요. 다음은 친구들이랑
치, 루, 니, 니, 네, 나, 나, 차, 다, 네, 브, 차, 치, 니, 니, 도, 치, 나, 다,
찰칵 예쁜 사진도 찍었다. 다음은 수,
루, 브, 니, 니,
이게 뭐야? 수, 민, 이랑, 윤수랑, 정민이랑 즐겁게,
비, 니, 나, 주, 나, 제, 비, 니, 나, 치, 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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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치, 나, 다, 루, 나, 샤, 루,
다시 한번 즐겁게 놀았어요. 다음은 1월 수목원에서
니, 마, 주, 마, 나, 나, 샤, 주, 마, 니, 나, 나, 도, 디, 니, 사, 나, 나, 다, 다.
수민이랑 토끼 의자에 앉았다. 오케이. 잘했습니다.